예, 성경나무 기르기 네 번째 시간 민수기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를 떠난 후에 가나안에 들어갈 때까지 사십 년의 시간이 걸리는데요. 그렇다고 이 둘의 거리가 약 오백 킬로미터로 한두 달이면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십 년이 걸렸느냐, 이유를 알 수 있는 책이 이제 민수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성경나무 기르기는 민수기의 주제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회 변혁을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이스라엘은 이집트의 노예로 살아가던 민족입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는 없는 노릇인 거죠. 이러한 노예 근성을 벗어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체적인 민족으로 변화되기 위해서는 광야의 사십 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이처럼 한 나라, 한 민족이 사회가 변화되고 변혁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게 민수기의 주제입니다. 민수기의 주제 성구는 십사 장 삼십삼 절입니다. 너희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짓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이 말씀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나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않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거부하거든요. 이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민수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의 이동 경로를 좀 아시는 게 중요한데요. 출애굽을 한 이후에는 시내 광야로 이동을 하고 시내 광야에서 한 일 년 정도 거주를 합니다. 그리고 시내 광야를 떠나서 바데스 가네아로 이동한 후에 바데스 가네아에서 삼십팔 년 동안 대부분의 시간을 이곳에서 방황하며 지냅니다. 그리고 모압 평지로 이동해서 그곳에서 약 반년 정도 지난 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민수기는 이렇게 시내 광야에서 바데스 가네아를 거쳐서 모압 평지에 도착할 때까지, 그때까지의 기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민수기의 전체적인 구조를 보면 성경나무 기르기에서 나눈 구조와 저는 약간 다르게 구분을 했는데요. 일 장부터 십 장 전반부까지는 시내 광야를 출발하기 전까지의 기록이고요. 십 장 후반부에 시내 광야를 출발해서 이십일 장까지는 이제 모압 평지에 도착하기 전까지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삼십팔 년간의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장부터 마지막 삼십육 장까지는 모압 평지에 도착해서의 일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방황한 이유를 우리는 외부적인 요인과 내부적인 요인 이렇게 둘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외부적인 요인으로는 첫 번째는 에돔의 직접적인 방해입니다. 이십 장에 보면 에돔이 자신의 땅을 통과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게 됩니다. 둘째는 모압의 간접적인 방해인데요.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모압 왕이 발람이라는 예언자를 불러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후에 이십오 장에는 이스라엘 남자와 모압 여자들의 음행이 드러나게 되는데요. 아마도 발람의 저주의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부적인 요인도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리더들 사이의 분쟁입니다. 십이 장에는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했다는 이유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는 일이 일어나고요. 십삼 장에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는 것을 보고하는 과정에서 각 지파의 대표자들이 정탐꾼이었는데 그 열두 명이 청년 리더들 사이에 분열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 분열은 이스라엘의 공포와 패배의식을 심어주게 됩니다. 십육 장은 레위와 르우벤의 리더들과 그 아래 지휘관 이백오십 명이 모세에게 반기를 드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리더들 사이에서 분쟁이 계속해서 일어나면서 이스라엘의 민족이 한 마음을 품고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지의 부족입니다. 이들은 계속해서 변화를 두려워하고 과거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불평을 하는데요. 십일 장에서는 다베라에서 불평을 하고 또 음식 때문에 불평하는 내용이 나타납니다. 십삼 장, 십사 장은 정탐 이후에 보고를 듣고 불평을 하고요. 이십 장에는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이십일 장은 에돔 땅을 우회하는 것에 대해서, 먼 길을 걸어가는 것에 대해서 불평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끊임없는 불평과 의지 부족이 이 변화에 오랜 시간을 걸리게 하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한 세대가 지나면서 가나안 땅의 비전을 다시 품고 하나 되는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꾸준히 제도 정비도 하는데요. 일 장과 이십육 장은 온 백성들의 주민등록을 정비하고요. 나실인과 족장, 레위인, 제사장 등 이러한 지도자 체제도 정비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 세계의 지도자 승계도 이루어지는데요. 이십 장에는 아론이 엘르아살로, 이십칠 장은 모세 다음에 여호수아가 후계자로 지목을 하게 되는 거죠. 결국 하나님은 새롭게 변화되고 하나됨을 이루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금 새로운 비전을 허락하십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다 깨어뜨리며 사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이스라엘은 출애굽을 경험했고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경험했던 민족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온 민족적인 경험을 했다고 해서 이스라엘의 노예로 살아온 과거의 민족성이 새롭게 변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한 번의 경험으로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랜 시간이 흘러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시간이 지난다고 그냥 저절로 변화되는 것도 아니고 지속적인 노력들, 제도 개혁과 후속 조치들이 필요한 것이죠. 오 년 전에 세월호 사건이 있었지만 우리나라의 모습은 아무것도 바뀐 것이 없습니다. 다시 이태원 참사가 일어나고 작년 말 또 제주항공의 참사도 일어납니다. 효율화라는 명분 아래에서 당연한 원칙이 무시되는 것은 바뀌지가 않았습니다. 과거 일제 청산도 되지 않았고요. 육이오 때 가져온 그 빨갱이 트라우마도 여전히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지도자들은 분열되어 있고 시민들도 깨어있지 못하고 과거에 발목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주변국들의 방해도 많이 있습니다. 미국들은 자기중심주의로 회귀하고 있고 일본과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 민수기를 통해서 우리는 역사를 긴 호흡으로 보는 법을 배우게 되는 거죠. 민족의 변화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은 가나안 땅의 비전을 함께 품는 민족으로 새롭게 변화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어두워 보이고 광야와 같지만 우리도 끊임없이 제도 정비를 하면서 희망을 잃지 않고 긴 역사적 호흡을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